What's up, guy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운동하는 변호사 버프성 슬래시 근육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책을 출간했죠. 여기 보시다시피 근육변호사의 멘탈 피티 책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구매를 하셔서 어, 읽어보시고 좋은 평가를 해주고 계신데, 아직 구매를 안 하셨지만 궁금해하시는 분들, 이 대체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래서 일단 맛보기를 좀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또 하나, 아, 제가 앞으로도 이제 북 리뷰, 제 책뿐만이 아니라 여러 책들을 리뷰를 할 건데, 그래서 이제 우리 독자들이 읽었으면 좋겠는 것들, 어, 도움이 될 것 같은 책들을 일단 제가 추천을 해주, 해드리면서 리뷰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시작은 일단 제 책으로부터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 한번 쭉 따라 보시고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진 책인지 한번 감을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책은요, 총 삼 장으로 나눠져 있고요. 일 장은 제가 누누이 얘기하던 감성운동이 꼭 필요한 이유, 그렇죠? 그리고 이 장은 한국에서 빡세게 살아가기, 삼 장 미국에서 나의 모습 발견하기. 그 한 장마다 여러 가지 주제들이 나오는데, 이 주제들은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셨던 제 쇼츠랑 제목이 동일해요. 그래서 매 주제가 시작을 할 때 큐알코드가 있어요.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어, 보시다시피 큐알코드가 있죠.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그 해당 쇼츠로 연결이 되고, 쇼츠를 먼저 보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주제의 음, 리딩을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바로 리딩을 하시는데요. 뭐 그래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 쇼츠를 제가 찍었던 이유 내지는 이 쇼츠를 뒷받침하는 실제 스토리들, 백그라운드 스토리가 이 책 내용이기 때문에 쇼츠를 한번 보시고, 어차피 일 분밖에 안 되니까 책을 읽으시는 게 훨씬 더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뭐 일 장부터 쭉 할 건 아니고요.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읽으셨으면 좋겠고, 음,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이제 맛보기를 보여드리는 건데, 북 리뷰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 책의 어떤 내용이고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도 읽어보시고 어, 의견을 한번 공유했으면 좋겠다, 그런 차원이니까 제자, 제가 저자로서, 어, 제삼자는 아니고 완전 저, 저자로서 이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느끼는 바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주 하이라이트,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주제들부터 좀 해볼게요. 이거는 이 장 한국에서 빡세게 살아가기의 첫 번째 나오는 주제예요. 싫은 일을 즐거운 일로 바꾸는 마법. 이 쇼츠 보셨어요? 음, 여기다 쇼츠 하나 띄워야겠어요. 쇼츠 일단 한번 보시죠. 쇼츠를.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 수 있으면 해봐. 기왕이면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면 좋잖아. 안 될걸? 해봐. 당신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남들은 다 못하는데 어떻게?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고 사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하고 살까? 당신만큼 못 가져서? 당신 얼마나 가졌길래? 당신만큼 못 배워서? 당신 얼마나 배웠길래? 당신은 얼마나 잘났길래? 얼마나 좋은 환경에 있길래? 진짜 그런 환경에 있으면요, 좋은 것만 해. 우리 인생 얼마 못 사는데 왜 싫은 걸 하고 살아야겠어? 근데요, 그러잖아. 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으니까. 그게 인생이니까. 근데 말이지, 하다 보잖아. 싫은 것도 꾸역꾸역 버티고 그 와중에 재미를 찾으려고 하고, 안 좋은 것들의 이면에 좋은 것들을 보다 보니까 말이죠, 어느 순간 딱 돌아보니까 뭐야, 이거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 있어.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을 더 많이 하게 되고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더 적게 하게 돼. 반면 몇 안 되는 하고 싶은 일만 한 사람도 보니까 갈수록 하고 싶은 일을 못하고 하기 싫은 일 속에서만 파묻혀 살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겠어요? 여러분의 선택이지. 그래서 이거를 제가 쇼츠를 찍게 된 게, 저는 쇼츠를 어 막 준비해서 또는 각 잡고 막 기획하고 막 스크립트 쓰고 막 이렇게 찍지 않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저는 그냥 즉흥적으로 이 상황에 어 우리 크루들이랑 얘기를 할 때나 아니면 우리 피디랑 얘기를 할 때 아니면 누군가하고 얘기를 할 때 그냥 거기서 이 얘기는 좀 독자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때 바로 찍거든요. 근데 그때 어떤 얘기를 하고 있다가 우리끼리 우리 피디랑 얘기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제가 저희 강아지 개집을 만들면서 피디랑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한 얘기인데요. 그때 피디가 딱 이 영상을 찍었죠. 근데 그런 얘기를 뒷받침하는, 쇼츠 내용을 뒷받침하는 스토리가 이제 여기 다 담겨 있는데, 저희 아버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음, 평생 어, 일, 일만 하시다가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제가 참 이 아버지의 뭔가 가르침 내지는 아버지의 그런 support, emotional support, 감정적인 서포트며 응원, 어, 응원이라고 하시죠. 응원이 필요할 때 좀 가셨는데, 음, 그래서 저 인생의 가장 큰 사건이었고, 당시 제가 이제 변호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었죠. 그래서 그때 예, 아버지 돌아가셨고, 아 그때 그 이른 나이에 가셨는데 그때까지도 이제 평생 일만 하시고, 음, 저는 아버지랑 그래도 얘기를 많이 했어요. 대화가 그래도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로스쿨 가서 이제 공부하기 전까지는 한국에서 어, 회사 생활을 했었고, 그리고 음, 대학교 때는 방학 때마다 한국 나와서 또 아버지랑 또 같이 일도 하고 여러 가지 뭐, 뭐 이런 시간을 보냈는데, 그때 이제 대화를 많이 했었고, 음, 그때 이제 저는 이 부모님의 인생 스토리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 자체가 일찍 돌아가셔서 안타까운 마음과 또 이제 아쉬운 마음이 많고 같이 함께 보내지 못한 그런 아버지의 잔소리도 듣고 싶고 가르침도 더 받고 싶고 의견도 듣고 싶고 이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이 패밀리 레거시라고 하죠, 영어로. 이 가족의 그런 정신을 전파하는 거는 딴 게 아니라 그냥 부모님의 스토리를 어, 가르침보다는 그냥 알고 있는 거, 그걸 막 공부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앉혀놓고서 뭐 주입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생활을 하면서 이땐 이랬고 저땐 저랬다 뭐 이렇게 얘기 듣는 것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가정교육이 될 수 있다. 일찍 가셨지만 아버지가 어떻게 사, 살아오셨는지 알고 있고, 어머님도 어떻게 사셨는지 알고 있고, 또 우리 가족이 어떻게, 우리 뿌리가 어디서부터 시작을 했는지 그렇게 알게 됨으로써 어, 좀 아버지의 인생을 보면서 좀 안타까운 면이 많았었고, 왜 안타까운지는 책에 보면 나와요. 빨리 말씀드리면 일찍 사업을 시작을 하셔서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가 아프시는 바람에 일찍 사업을 하시면서 부모 역할을 밑에 다섯 동생들한테 다 했었어야 되고, 직접 가장으로서 사업에 뛰어들어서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많이 못 하셨어요. 어쩔 수 없이 그냥 돈을 벌어야 됐기 때문에. 그런 이렇게 함으로써 아주 좋은 학교를 나오시고 미래가 창창했는데, 근데 본인의 그 친구들, 같은 학교 나왔던 친구들은 이제 막 좋은 회사로 들어가고 뭐 굉장한 탄탄대로를 걸었을 때 아버지는 그때부터 이제 사업을 하시고 돈을 만지시고 <laughs> 어떻게 보면 아, 기름을 만지고 뭐 망치를 잡고 뭐 이런 그 하셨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 난 어땠을까, 내 삶은. 저는 이제 그런 경제적인 어려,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었지만 그래도 아, 어느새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했으면서도 불만이 어, 많이 있었고, 그 불만을 그냥 불만으로 끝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책임을 져야 됐어요. 어, 어떤 책임이냐? 사업을 하러 나왔고, 네, 변호사 생활 잘 하다가 헬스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알고 계신 헬스장이 아니고요, 웰니스 센터. 지금 웰니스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좀 빨랐지, 제가 그 거를 좀 크게 했어요, 청담동에. 근데 코로나가 갑자기 찾아왔죠. 그렇게 되는 바람에 이제 완전히 내가 생각, 생각지도 못했던 그림들이 막 그려지는 상황에 이제 그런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와, 내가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것들을 들어봤을 때 아버지 역시 음, 하고 싶은 일을 못했고, 저랑은 좀 다르죠. 저는 하고 싶은 일을 했지만 잘 안 됐고, 거기서 이제 화가 나, 화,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힘들었지만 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어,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원치 않은 삶을 살아갔지만 그 본인의 치, 예, 친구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좀 어떻게 보면 자신은 그 길로 가지 못한 안타까움도 있었고 좀 아쉬움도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사셨을 때 나중에 돌아보니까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 있더라. 음, 초반에는 어, 젊은 나이에 아쉽고 좀 뭔가 왜 내가 이렇게 가정 역할을 해야 되는지, 어? 내 친구들은 저렇게 자기 자신들이 원하는 걸 찾아갔는데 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가정 역할을 하게 되면서, 그렇지만 불평하지 않고 그 상황에서 또 어머니를 만나시고 또 가정을 꾸리고 자식들을 낳고 그 자식들을 유학을 보내면서 어려운 아이엠에프 시절을 버텨가면서, 여기 그 책에 나와요. 페이지가 육십육 페이지부터 시작하는데요. 음, 아버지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골프를 되게 좋아하셨는데요. 근데 그렇게 좋아하는 골프를 끊으셨어요. 아이엠에프가 오게 되면서 어려워지면서, 저하고 저희 형이 이제 미국에 있었으니까 비싼 학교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어머니가 한번 다녀오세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가 내가 골프장에 안 가면 내, 내 자식들이 햄버거라도 하나 더 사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 안 가도 괜찮아 라고 말을 하시고 갖고 계셨던 회원권을 전부 처분하고 어, 그렇게 자신의 우선순위를 자식들의 서포트하는 그 돈을 만들기 위해서 어, 재정렬을 하셨다. 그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서 결국엔 자식들이 조, 좋은 학교 가고 공부 열심히 하고 뭔가 캐릭터가 성장해, 캐릭터가 만들어지고 성장해 가는 걸 보시면서 그냥 꾸역꾸역 하기 싫은 일이었지만 좋아하는 일도 아니었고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일이었지만 계속해서 하다 보니 행복을 찾게 됐다. 그 와중에, 안 좋은 상황 와중에 처음에 몰랐, 처음에 몰랐겠죠. 되게 나름 짜증도 나셨을 거고 아쉽고 뭐 후회하는 것도 있었을 거지만 그래도 그 상황에서 계속 긍정을 찾아서 돌아보니까 어느새 자식들도 이렇게 다 컸고 좋은 학교 나오고 변호사가 되고 그렇게 하고 있었더라.
그래서 제가 사업을 원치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서 책임을 져야 됐을 때도 저 역시 그런 마인드로 버텨냈죠. 이건 무슨 제가 헬스장을 하려는 것도 아니고 헬스장으로 전락을 해서 어쩔 수 없이 키친 사업, 원래는 웰니스, 웰니스 사업으로 기존에 제가 운영하고 있던 천 명의 회원들, 이공삼공 회사원들, 사업하는 사람들, 여러 부류의 사람들로 이루어진 단체고, 그 단체가 웰니스 같이 운동하고 뭐 액티비티하고 거기에서 프로페셔널 네트워킹하고 서로 비즈니스 파트너십 맺고 그렇게 뭐 연애 같은 것도 하고 결혼도 하고 뭐 그렇게 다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그 단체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모이지 못하게 하는 바람에 다 떨어져 나가고 결국에는 할 수 있는 거, 그나마 할 수 있는 거, 물론 제한적인 상황이었지만 피트니스, 그 다음에 요식, 그리고 두 가지밖에 못했는데 결국엔 제가 다 그거를 짊어지게 됐죠. 그렇게 함으로써 제 발은 다 묶이게 됐고 어, 이 청담동 지하에서 어마어마한 어, 고군분투를 했었죠. 그때 아버지의 삶을 상기하면서 아버지는 어땠을까? 어떻게 보면 나 역시 지금 원치 않은 상황에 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의 긍정을 찾아서 이 상황을 버텨내야 된다. 그래야 아버지가 느끼셨던 것처럼 어느 순간 뒤를 돌아보면 뭔가 이루어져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었어요. 아버지가 그렇게 살아오셨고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세상에 존재를 하고 있고 이렇게 변호사가 되고 이 경제적인 문제 없이 어려움 없이 여기까지 이렇게 자신감 있고 당당하고 자존감을 꽉꽉 채워가면서 그 인종차별을 당하면서도 굴하지 않고 진짜 이 거기 있는 백인들과 흑인들을 다수들을 압도했던 그 당, 당참을 아버지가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행복을 찾으셨기에 나 역시 뭔가를 내가 여기서 긍정의 요소를 찾겠다. 반드시 좋은 날은 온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렇게 해서 버티다 보니까 진짜 언제 이 어둠의 터널이 끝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빛을 보고 계속 따라가다 보니 그 빛은 어디서 오지 않았어요. 제가 스스로 빛을 비춘 거예요. 긍정의 요소를 찾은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서. 분명히 이거 나 이거 내가 여기서 겪었던 모든 인사이트와 이 고통과 이 스토리들은 아, 앞으로 내가 사는 삶에서 반드시 내가 다 만들어낸다. 성장의 양분이다. 이거는 내가 하는 사업에 다 양분이다. 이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 고통은 여기서 그냥 딱 다 버텨내고 이걸 끝나고 나갔을 때 사라지지 않는다. 다 남아있을 것이다. 나를 위해서. 나는 이 경험이 나를 성장시킬 양분으로 반드시 반드시 쓰게 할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그 자체가 어둠에 이겨내는 빛으로 작용을 했었고요. 그 빛을 계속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 네, 청담동은 사업은 정리를 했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죠, 여러분? 이런 유튜브에서 이 많은 사람들, 이 정말 미래가 창창한 성공을 열망하는 이 젊은 친구들한테 동기부여하고 유튜브 동기부여를 하고 자기개발을 어, 독려하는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잖아요. 이 활동들의 베이스가 뭐죠? 다 제 경험들이죠. 청담동에서의 그 어려웠던 경험들, 제가 사업하면서 여러 가지 자산을 처분을 하면서 모든 것을 다 올인했지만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에 갑자기 그 force majeure, 불가항력 상황 때문에 개 같은 일이 벌어져, 벌어졌지만 거기에서 다 딛고 일어나서 이렇게 했던 것들이 다 스토리가 되고요.
이 책에 그대로 다 그대로 담기게 됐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쇼츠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리고 동기부여가로서 제가 미국 변호사도 활동도 하고 사업도 하고 여러 가지 다 하지만 그래 그 와중에 저라는 동기부여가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준 자산이 된 거죠, 사실. 그래서 저 역시 아버지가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돌아보고 나니 이렇게 이루어져 있더라. 나의 양분으로, 나의 자산으로, 내가 나, 이 근육시 어, 버프성이라는 운동하는 변호사라는 브랜드를 서포트, 뒷받침하는 그런 데이터들로 다 남아있다. 당시에는 너무 짜증났고 끝도 없을 것 같았고 이대로 죽을 것 같았지만 빛을 스스로 찾아서 이 안 좋은 상황에서 긍정의 요소를 무언가 발견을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다라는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제가 여러분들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는 문장은요, 어, 육십칠 페이지에 아까 제가 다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러분은 부모님의 삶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나는 부모님의 성장과 인생 스토리를 자식들에게 말해주는 것 그 자체로 매우 좋은 자녀 교육이라고 생각한다. 이 구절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칠십 페이지에 있는 어려운 삶 속에서 긍정을 찾고 하기 싫은 일들 속에서 나름의 재미와 의미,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들을 매일 거치면서 살다가 어느덧 슬쩍 돌아보니 자신도 모르게 많은 것들이 일이 이루어져 있었다고 말하셨다라고 아버지가 말씀하셨고, 저 역시 아버지의 말씀을, 아버지의 경험을, 인생사를, 스토리들을 상기하면서 그렇게 똑같이 만들어낸 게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그 어두운 터널에서 긍정의 요소, 난 이거 반드시 써먹는다. 내가 나중에 또 다른 사업을 할 때 여기의 경험들을 다 실수의 경험, 다시는 도리, 되풀이하지 말아야 될 실패의 경험으로 내가 반드시 승화시켜낸다. 이것은 나의 오랜 기간 사업 인생에 있어서 아주 아주 단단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라는, 그래서 거기서 긍정 요소를 찾은 거는 시, 더 열심히 했어요. 더 열심히. 어, 이 삶 역시 변할 것이고 이 어둠의 터널은 빛으로 채워질 것이고 더 열심히 들이대자. 그래야 내가 나중에 무언가를 남길 수 있으니까. 여기서 대충 시간 보냈다가는 이것은 그냥 쓰레기통에 처박혀지는 그냥 불운의 스토리로밖에 안 남을 거지만, 대충 보내는 게 아니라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들이대고 더 열심히 도전하고 새벽까지 제가 직접 마감하고 제가 직접 트레이닝도 하고 제가 직접 영업도 하고 다 하고 어? 제가 직접 요리하고 제가 직접 배달도 하고 제가 다 했거든요. 이거 앞으로 책 리뷰에도 나올 텐데 그런 것들을 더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스토리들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릴 스토리들이 많아요. 스토리들로 작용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여러 사업들의 찐 인사이트와 찐 expertise, 전문성과 찐 산 경험을로 남게 됐죠.
오케이? 그렇게 저는 긍정을 찾아서 하다 보니까 아버지처럼 돌아보니까 다 내 양분으로 쓰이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페이지 십삼을 보시면, 그러니까 당장 하기 싫은 일이라도 가치와 의미를 찾고 억지로라도 하다 보면 소소한 재미를 종종 찾게 되고, 그렇게 버티는 힘을 만들어 계속 나아가다 보면 반드시 좋은 결과는 찾아올 것이다. 내 아버지의 재미없고 지루한 쳇바퀴 인생이 가족들을 풍요롭게 하고 발전을 만들어 아버지 스스로의 행복으로 돌아왔듯이 말이다. 그래서 여러분의 꾸역꾸역 보내는 하루에 긍정의 에너지를 불어넣고 의미를 부여하시라. 그렇게 버티고 전진하다 보면 어느새 힘든 일을 덜 하게 되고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일들을 좀 더 자주 하는 여러분을 발견할 것임을 나는 확신한다. 이게 쇼츠의 내용이죠. 아무튼 네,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책들이 그 주제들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금방금방 읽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다 제 이 살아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공감을 하실 만한 부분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여기까지 오늘 리뷰를 해보고요. 다음 장에는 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부분들을 발췌를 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이제 다음에 주제를 기다리기 힘들다 그러면은 지금 서점에 이제 쫙 깔렸으니까 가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입을 하신 분들이라도 어, 그런 생각을 몰랐는데 이렇게 저자가 이렇게 직접 설명해 주는 것도 아주 좋은, 재밌는, 뭔가 아주 좋은 스토리텔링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다른 주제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Alright guys, peace.